안녕하세요. 맘스터디입니다. 저는 미라클 모닝이 끝나는 여섯 시 오십 분이면 부엌으로 출근을 합니다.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건강지킴이 엄마이거든요. 현미밥을 해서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고 있는데요. 밥을 지을 때는 한꺼번에 육 인분 정도 밥을 하는데요. 육 인분을 해서 냉동 보관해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. 백 그램과 이백 그램 두 가지로 나누어서 백 그램은 혼자 먹을 때 먹고 있고요. 그리고 이백 그램은 밥을 많이 먹고 싶을 때 또는 찌개 같은 거 먹을 때 그럴 때 이백 그램 양을 먹고 있습니다. 구수한 냄새와 꼬들꼬들한 밥을 보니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럼 냉동 보관하여서 저 며칠 동안 편하게 밥 먹겠습니다. <laughs> 매일 밥하지 않으니까 편하기도 해요. 지금까지 맘스터디의 밥 짓는 방법이었답니다.